오늘은 제가 실시간 켰습니다. 지금 실시간을 들어가려고 하니까 실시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실시간 켜놨는데 실시간 하시는 분들이 없다는 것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는 건가? 아, 그리고 제가 실시간을 처음 틉니다. 내가 좀 떨리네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오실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처음 트니까. 제가 오래전에 모가라는 유튜브를 했었는데요. 망한 것 같아가지고. 엄마, 나 지금 실시간 틀고 있어. 실시간. 응. 실시간. 넵. 제가 여러분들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실까 섭섭하네요. 들어와 주세요. 사람분들 많던데 다른 분들은 왜 안 들어오신 거죠? 지금 실시간 처음 트는구나. 구독자도 없는데. 끌게요, 여러분들. 아무도 안 들어오시니까 저도 그렇네요. 좀 확 한 번에 들어오시면 좋겠구만요. 한 번에 확.